안녕하세요. 신당동 생활상권 추진위원회 신생추 뉴스의 장벽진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우산 대여 사업과 더불어 새로운 커뮤니티 스토어 사업인 우리 동네 북카페가 조성되었다고 합니다. 동네 카페에서 책을 쉽게 접할 수 있는 기회를 주민분들에게 제공하고 일상생활에서 이웃과 소통하고 협력하는 공동체 문화를 활성화시키는 장소로서 조성의 의의를 뒀다고 하는데요. 먼저 지도를 보면서 점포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지도에서 보시는 것처럼 지니카페, 리마인드 커피, 샌프란시스코 플라워 커피, 사이로 카페에 북카페가 조성되어 있는데요. 추진위원회에서 북카페를 조성하는 모습을 취재진이 담아봤습니다. 정말 의미 있는 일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다음은 정확한 위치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감성적인 내부 인테리어와 커피뿐만 아니라 쿠키와 케이크까지 맛있는 지니카페, 중구 신당동 육십이 다시 오십일 번지에 위치해 있습니다. 간단하게 식사가 가능하고 사장님의 인심까지 넉넉해서 언제나 기분이 좋아지는 사이로 카페 오십이 다시 백삼십사 번지에 위치해 있습니다. 모던한 인테리어와 그윽한 커피 향기에 독서하기 최적화, 반려견과 동반 입장도 가능한 리마인드 커피, 신당동 오십 다시 구 번지에 위치해 있습니다. 샌프란시스코의 감성을 옮겨온 인테리어와 꽃, 식물, 커피와 책이 함께하는 샌프란시스코 플라워 커피, 중구 신당동 백이십일 다시 사십 번지에 위치해 있습니다.
잘 봤습니다. 북카페를 운영하는 점포들 역시 우리 동네 우산대여 사업도 함께 운영 중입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점포 사장님들과 인터뷰를 나눠봤는데요. 어떤 이야기 나눴을까요? 함께 보시죠.
이용하시는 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동네 상권이 있으니까 저 주민들께서 어려움 갖지 말고 부담 갖지 말고 편하게 이용해 주셨으면 좋겠고, 이런 공간들을 이용해 가지고 이제 많은 또 주민들이 좋은 또 문화 또 혜택도 받았으면 하는 게 또 바람입니다. 그리고 또 생활상권 추진위원회에서 많이 또 좋은 사업을 하셔가지고 거기에 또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가지고 굉장히 감사드립니다.
사업하시면서 북카페까지 운영하시면 불편하진 않으신가요?
아무래도 이제 뭐 카페 운영도 해야 되고 또 책이 또 있으면 책 정리도 해야 되고 또 손님들이 개중에는 또 와서 그냥 책을 보고 그냥 놓고 가시는 분도 있지만 그런 거는 또 저희가 감수를 하고 하고 있습니다. 즐거운 마음으로.
북카페 손님들에게 하고 싶은 말 있으신가요?
많이 와서 책도 보고 그 동네 사람들하고 예, 유대 관계도 좋아지고 그랬으면 좋겠어요.
수고스러움에도 불구하고 생활상권의 발전 그리고 주민분들과의 공동체 문화를 활성화하기 위해 노력하시는 모습에 박수를 보내드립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였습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소식 전해드릴 것을 약속드리면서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신생추 뉴스의 장벽진이었습니다.